이사야서 1장 18절에서 20절입니다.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혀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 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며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아멘. 이사야서 1장은 지금 하나님 백성들의 죄를 고발하고 또 너희가 바로 소돔과 고모라와 같은 멸망하기 합당한 자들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성경의 뉘앙스가 항상 그렇다. 우리에게 알려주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게 하시기 위해서 늘 언약의 밖에 있는 자와 언약 안에 있는 자를 비교하고 또 너희들이 얼마나 큰 사랑 가운데 있는지를 알아라 라고 하는 식의 스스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은혜를 주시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하나님이 언제 우리를 이렇게 사랑했습니까? 우리가 볼 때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방 민족들에 의해서 끊임없이 이렇게 짓밟힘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제 말라기의 이야기를 하죠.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나는 야곱을 사랑했고 에서는 미워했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리고는 그 이야기에 대해서 현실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서 뭐 그렇게 크게 우리가 뭐 덕을 봤다고, 안 믿는 사람들이 더 잘 살기만 하던데요. 안 믿는 사람이 더 건강하기만 하던데요. 우리가 뭐 하나님 믿는다고 해서 뭐 안 믿는 사람보다 더 돈을 많이 법니까? 명예가 더 있습니까? 우리가 더 건강하기를 합니까? 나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는 증거를 잘 모르겠습니다. 이스라엘이 그렇게 지금 하소연하고 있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죠. 에돔을 하나님이 어떻게 심판할지 철저하게 그의 토대까지 완전히 다 걷어내는 그런 심판을 보라 해요. 그때서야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게 될 것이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도 사실은 그러한 심판을 받기 합당한 자들인 것, 우리가 그런 죄악덩어리인데 그들과 우리가 다른 것이 있다면 우리도 마땅히 심판받아야 되는데 하나님이 그 심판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았다는 거거든요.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이게 얼마나 큰 복인지를 사실은 알게 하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가 이번 주 주일날 설교에서도 그 맥락 속에서 이야기가 된 것입니다. 사실은 진짜 복이 뭐냐 이거죠. 하나님이 주시는 진짜 은혜가 뭐냐 이겁니다. 우리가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는 것, 그게 실제적인 현실이고, 그래서 마땅히 심판받기 합당한 자들인데, 근데 우리가 봄으로, 우리가 들음으로 그게 복이라는 거예요. 다윗은 시편에 고백하기를 죄가 가려짐을 받고 그 죄가 인정치 않는 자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을 했다라고 시편에 고백을 하고, 또 사도 바울이 이것을 인용하여 로마서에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다윗이 볼 때에도 또 믿음의 눈으로 계시를 받은 다윗이 노래한 것은 뭐냐면, 죄가 있어요. 가득한 죄가 있는데 그 죄를 인정치 않고 그 죄를 용서받고 그 죄를 덮어짐을 받는 자, 이것만한 복이 없다 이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만 그 가나안 땅에 거저 들어갈 것이고 하나님은 그것을 작정하셨죠. 근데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알게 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가나안 땅 줄 거야. 그 땅에서 반드시 다윗과 솔로몬을 통해서 하나님의 왕국을 화려하고 또 아름답게 만드실 거야. 그런데 너희가 알아야 될 것은 너희는 죄인이라는 것이다. 너희는 사실은 그럴 만한 자격이 없다는 것이다. 이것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집트의 포로로 잡혀있게 하시고, 즉 너희들이 가나안 땅을 누리는 것은 우연이거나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 속에서 주어지는 은혜였다. 너희는 사실은 그럴 만한, 그걸 받을 만한 자격이 안 됐고 그것을 누릴 만한 이유가 전혀 없다. 아닙니다. 저 파라오와 우리는 다릅니다. 아니야. 파라오가 10가지 재앙을 당하고 홍해에서 심판을 당하는 건 그거 눈앞에서 봤잖아요. 얼마나 두려운 심판입니까? 그런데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 동안에 알아야 될 것은 너희들이 파라오라는 걸 알으라는 거잖아요. 10번이나 너희가 나를 배반했다. 즉 우리가 가나안 땅을 받는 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설명이 되지 않는 거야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포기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유다를 포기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사야서는 내가 너희를 멸망시킬 거야 라고 하는 강력한 경고를 하고 있죠. 내가 너희를 완전히 흩어버릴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유는 너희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성한 데가 없을 만큼 너희들은 병들었기 때문이다. 그 병들었다는 얘기는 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마태복음 강해를 하면서 예수님이 병자를 치유하는 이야기와 그것을 바로 죄를 치유하시고 회복하는 것을 우리에게 적극적으로 설명하기 위한 도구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 이사야서와 끊임없이 연결해서 봤었는데, 그래서 이사야의 시작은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라고 하면서 너희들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성한 데가 없고 병들었고 온몸이 피곤하다. 그러니까 죽기 일보 직전인 거예요. 그러니까 죄로 말미암아 완전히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제대로 된 곳이 없는 겁니다. 건강한 곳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이렇게 얻어 터지고 징계받고 스스로 만들어낸 그 습관 때문에 온몸이 만신창인데, 죄악으로 완전히 만신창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심각성을 모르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는 민족. 그게 이스라엘이고 그게 전 인류이고 그리고 우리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이게 이사야서 1장의 시작부터 계속 법정 용어거든요. 법정이잖아요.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들으라, 이게 다 뭡니까? 증인들을 세운 거잖아요. 신명기에 하늘과 땅을 증인으로 삼고 내가 너에게 언약한다, 우리가 찾아봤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하나님은 지금 법정에 이스라엘을 호출한 겁니다. 법정으로 와라. 오늘 말씀도 그거죠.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이 얘기는 변론하다, 명백히 밝혀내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 얘기는 우리가 법정으로 따져서 이게 진짜 뭐가 옳고 그른지 한번 따져보자, 이 얘기거든요. 너희들이 그렇게 못 깨달는 거 보니까 너희들 나와봐라. 너희들 나에게 와라. 법정으로 나와라. 출두해라 이겁니다. 소환을 한 것이죠. 그리고 변론하자. 이 얘기는 누가 맞는지, 도대체 너희들이 무슨 죄를 지고 있는 것인지 한번 따져보자 이거예요. 명백히 밝혀보자 이겁니다. 너희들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성한 데 없을 만큼 그렇게 죄가 가득한데 너희들은 깨닫지 못하고 있지 않느냐. 나오라 이겁니다. 나오라. 근데 오늘 말씀의 은혜는 뭐냐면 법정에 나와 따지자는 겁니다. 따지면 어떻게 될까요? 그 법정에서 그 만신창이가 된 것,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성한 데 없을 만큼 죄악덩어리인 것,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배역한 것, 그것을 명명백백 드러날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정죄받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심판받을 수밖에 없고 죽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법정으로 나오라고 하고 그 법정에 출두해서 이제는 사형을 언도받을 수밖에 없는 두려움 가운데 나왔는데, 그 최고의 재판장인 왕이 그에게 용서를 말하겠다는 겁니다. 그 법정에 나와 있는, 벌벌 떨고 있는, 죽을 수밖에 없는, 자격이 없는 그런 이스라엘을 법정으로 오라, 우리가 명명백백 밝히자. 그리고 말하기를 내가 널 용서하겠다는 겁니다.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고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내가 너희를 근본적으로 거룩하게 만들어주겠다. 명명백백 밝히면 사실은 우리는 다 죄악덩어리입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를 공의, 정의, 우리가 생각하는 공의와 정의를 2차원적으로 생각한다면, 그래서 너희는 너희의 죄가 진홍 같고 붉은 죄같이 새빨갛기 때문에 너희들은 그냥 죽어 마땅하다. 이게 진홍 같다, 또 주홍 같다, 이건 다 피의 색깔을 말합니다. 진한 피의 색깔. 이 얘기는 뭐냐면 너희는 피를 흘려 죽어 마땅하다 이겁니다. 피를 흘려 너희들이 온통, 너희들은 사실은 그냥 죽음의 상태이다 이겁니다. 너희 손에 피를 묻혔다. 너희는 죄악덩어리이기 때문에 사실은 너희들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피투성이다. 그건 죽음입니다. 너희들은 죽음이다. 그런데 너희들이 그렇게 죽음 가운데 그 죄가 가득한 할지라도 내가 너를 양털과 눈처럼 희게 만들겠다. 이것은 단순히 덧칠하는 게 아니에요. 눈과 양털은 근본적으로 하얗죠. 그냥 근본이 하얀 거예요. 그런 것처럼 내가 너의 본성을, 너의 아예 근본을 희게 만들어주겠다. 이건 완전히 의롭다 하겠다는 겁니다. 거룩하게 만들어버리겠다. 여러분들, 근데 이사야서 1장에 이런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겠다라고 하는, 또 우리 죄에 대한 어떤 경고와 고발을 잘 읽어보십시오. 이 말씀이 이사야서 53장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죄에 대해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성한 데 없을 거 다 너희는 얻어 터져서 병이 들었다. 그 죄를 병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이사야서 53장에 가면 어린 양과 어린 양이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메시아를 죽이겠다. 그를 찌르겠고 그를 조롱하고 그를 어린 양의 화목제물로 내어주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가 채찍에 맞을 것이고 그가 찔림을 당할 것이라는 겁니다. 근데 거기 보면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다. 이게 병이 고침을 받는다는 얘기거든요. 사실은 지금 머리부터 발끝까지 성한 데 없을 만큼 완전히 피투성이가 되고 죽임당하기 합당한 그 이 모습을 누구에게 다 뒤집어 씌우겠다는 거예요.
죄 없으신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뒤집어 씌우겠다는 겁니다. 그가 온통 피투성이가 될 것이고요. 그가 온통 붉게 될 것입니다. 그의 백성들의 모든 질병과 모든 죄의 병들이 다 그에게 쏟아부어질 것입니다. 그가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의 질병이 나았게 될 것이다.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우리가 명명백백하게 밝혀보자. 이것은 첫 번째는 너희의 죄가 어떠한지 좀 드러내보자 이거죠. 너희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좀 알아라 이거죠. 내가 알려주겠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서, 법정 앞에 서서 너희들이 얼마나 형편없는지, 너희들이 얼마나 지금 얼마나 죽기 일보 직전인지를 내가 명명백백하게 밝혀내겠다. 두 번째는 그런 너희들을 향한 내 인자함과 긍휼함과 그 자비가 무엇인지 알게 하겠다. 너희들이 어떻게 구원받는지 내가 너희를 회복시킬 것인데, 그것은 단순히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사랑하는 아들인 거룩한 내 아들인 예수를 너에게 보내 너희가 받을 모든 채찍과 모든 재앙과 모든 피투성이를 내 아들에게 다 쏟아부어 너희를 구원하겠다. 너희를 희게 하겠다. 너희를 거룩하게 하겠다. 이것만한 확실한 약속이 어디 있는가 이거죠. 이것만큼 확실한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이 어디 있겠냐 이거죠. 그러면서 말합니다. 19절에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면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라. 이게 다 시의 형식으로 써 있는 겁니다. 시의 형식으로 써 있는데, 그래서 뭐 대조하고 비유하고 대꾸하고 이게 계속 반복이 되는데, 여기 보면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이 즐겨 순종한다는 말은 지금 말한 하나님의 그 은혜와 자비를 듣고 그것을 인정하고 믿고 그리고 그것에 감격하여 기쁨으로 하나님께 나온다면, 그죠? 이걸 신약적인 관점으로 보면 너희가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고 하나님 전적인 주권으로 너희가 구원을 받았다면 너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 모든 자비하신 너희 명하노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너희를 드리라. 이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때 사도 바울이 말했던 말은 뭡니까? 1장부터 11장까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전적인 주권, 우리는 전혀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안 되는데 그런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11장에 걸쳐서 얼마나 자세하게 우리에게 이야기합니까? 그 은혜를 아는 자라면 우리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하나님께 가지고 나오는 것이 합당한 예배고 마땅한 예배며 그게 합리적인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너희들이 이 말을 듣고 이 하나님의 긍휼을 알고 너희들이 즐겨 순종한다면, 기쁨으로 그걸 받고 그거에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온다면 너는 그 땅에 좋은 것을 먹을 것이다.
그 땅, 그 땅이라는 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그 유업이잖아요. 하나님의 유업에서 주신 그 땅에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가장 좋은 것, 아름다운 곳으로 내가 너희를 먹게 할 것이다. 그런데 반대로 이 하나님의 은총과 이 하나님의 긍휼과 이 하나님의 사랑을 너희가 거부하고 너희가 배반하고 거절한다면 반대로 칼을 먹게 될 것이다. 좋은 거 먹을래? 칼 먹을래? 지금 그 얘기인 겁니다. 선택이 너희에게 있다. 너희가 거절하고 배반한다면 칼에 삼켜지리라. 시적 표현으로는 적극적으로 보면 칼을 먹게 될 것이다 이 얘기인 겁니다. 너희가 순종하면 그 땅의 아름다운 것을 먹게 될 것이고 좋은 것을 먹게 될 것이고, 만약에 네가 이것을 거절하고 그것을 만약에 네가 배반한다면 칼을 먹게 될 것이다. 이건 수동태로 써 있어요. 칼이 먹여지는 거야. 내가 뭐 칼을 먹고 싶어서 먹는 게 아니죠. 그래서 하나님 주권 속에서 먹게 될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 먹이시겠다는 겁니다. 심판하시겠다는 겁니다. 이 칼은 실제적으로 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본다면 앗수르와 바벨론이죠. 그것을 통해 완전히 너희가 짓밟힘을 당하고 삼킴을 당할 것이다 라고 해서 의역을 한 것이죠. 여호와 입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다. 즉 하나님은 복과 저주가 너희 앞에 있으니 너희는 무엇을 선택하겠는가? 이미 너희의 죄는 다 용서를 받았다. 내가 너희를 용서하고 너희를 거룩하게 할 것을 내가 이미 결정했다. 맞다. 너희는 자격이 없는 자이다. 그런데 내가 너희를 그렇게 희게 만들 것이라고 이야기했다. 내 아들을 내어주기까지, 내 아들을 죽이기까지 내가 너희를 사랑했다. 더 너희에게 뭘 더 주지 않겠는가? 내가 너희로 가장 아름다운 것으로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을 왜 주저하겠는가? 그러므로 너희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선택하라 이겁니다. 근데 이사야서는 이제 계속 얘기하는 것은 너희들은 악한 걸 선택할 거야 이 얘기를 할 겁니다. 아무리 너에게 말을 해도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할 거야. 그래서 내가 기쁨으로 나를 선택하게끔 만들어줄게. 이게 사실은 이사야서의 결론이에요. 내가 너를 그렇다고 포기하는 게 아니야. 선택해 라고 말하지만 그걸 내가 선택하게끔 만들어줄게. 우리로 말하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래서 너희는 버림을 당하고 멸망당한다. 선택하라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 말하죠. 네가 나를 선택할 수밖에 없게끔 사람을 통하건 환경을 통하건 상황을 통하건 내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마침내 너희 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거룩하신 하나님의 긍휼을 기뻐하게끔 내가 만들어버리겠다. 사실 이사야는 또 성경 전체는 우리에게 그렇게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의인이 되었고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사실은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 이게 얼마나 큰 기적인가, 이걸 계속 우리에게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가 바로 우리의 것임을 알고 또 그런 우리를 용서하시고 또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하여 자기를 내어주시며 우리를 거룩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우리를 예배자로 세우는 합당한 예배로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게 하는 힘이 되고 능력이 되며 이유가 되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속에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그 말씀이 이해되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하나밖에 없는 독생하신 아들을 내어주신 그 사랑을 알게 하심을 찬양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함께 하신 그 은혜를 찬양하게 하시옵소서. 그 사랑의 강권대에 오늘도 거룩한 산제물로 나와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 기쁨으로 따라가며 기쁨으로 순종하며 그 즐거움 가운데 넉넉히 고난도 이겨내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